성공할지 말지 모르는 창업이라는 망망대해의 항해 속에서 어디로 키를 돌려야 할지 몰라 고민하고 계십니까? 장기적인 계획을 준비하고 있는 예비 창업자들의 로드맵이 되어줄 예비 창업 패키지. 먼저 올해 예비 창업자 여러분에게 힘이 될 만한 희소식이 있습니다. 정부가 예비 창업자를 위한 정책에 통큰 지원을 결정했는데요. 정부는 신종 코로나십구의 확산세로 경기가 악화하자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 및 신규 창업자를 위해 역대 최대 규모의 창업 지원을 발표했습니다. 중앙정부 열다섯 개 부처와 열일곱 개 광역지자체에서 총 일조 오천백칠십구억 원 규모의 창업 지원 사업을 발표했고, 이는 지난해 대비 사 점 육 퍼센트 증가한 규모입니다. 창업 활성화 지원 사업의 예산도 전년 사천칠억 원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천사백육십이억 원으로 전년 대비 무려 사백오십오억 원이나 늘어난 수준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 창업진흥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예비창업 패키지는 아이디어를 가진 창업자들이 밑그림을 사업화할 수 있도록 돕고 있는데요. 초기 자금 지원 부문, 교육 지원 부문, 멘토링 지원 부문, 대표적으로 이 세 가지 부문을 집중적으로 관리해 아이디어를 현실로 구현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예비 창업 패키지는 어떤 메리트가 있나요? 라고 물으신다면 먼저 예비 창업 패키지 사업 기반이 될 정도의 사업 자금을 지원한다는 점을 꼽고 싶은데요. 예비 창업 패키지에 신청 서류를 내고 합격이 되면 업체별로 다르게 산정되지만 최소 삼천만 원에서 일억 원까지의 사업화 초기 자금을 바우처 형식으로 지원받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밀착 멘토링입니다. 예비 창업자들의 초기 애로사항을 해결하기 위해 전담 멘토링과 역량 강화 교육이 우선 진행되는데요. 전담 멘토링이란 경영, 기술 등에 관한 노하우를 가진 창업 전담 멘토를 일 대일 밀착 지원하기 때문에 창업 준비의 초보 단계에서 상당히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비 창업 패키지에서 운영하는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네트워킹 지원도 이루어진다는 점 주목해 볼 만합니다. 자, 세 번째로 체계적인 교육이 가능한 점. 심화 교육과 후속 프로그램 연계로 단계별 교육이 지원되는데요. 초기에 밀착 멘토링과 체험으로 준비 운동을 했다면 이젠 심화 교육으로 마케팅, 시장조사, 투자, 브랜드 개발 등 창업기업이 희망하는 한 분야에 집중할 수 있도록 맞춤 교육을 선정합니다. 예비 창업자들은 미리 경험할 수 없는 것들을 직접 체험할 수 있도록 실전 기업들의 정기 간담회에 직접 참석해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는 겁니다. 예비 창업자의 장기적인 로드맵이 될 수 있는 예비 창업 패키지, 정책 내용과 준비해야 할 팁, 합격 팁까지 알아봤는데요. 많은 예비 창업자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 가져봅니다. 예비 창업 패키지 지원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K-스타트업 누리집 예비 창업자 지원 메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